자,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눈 내린 새벽입니다. 사진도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예레미야 7장 1절에서 7절까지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 그리고 다바르 그 말씀, 그리고 이제 중복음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핫다바라 그 디귿을 그대로 넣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그냥 시옷 하나만 넣으면 되죠. 핫다바르 그 말씀. 그래서 따게시에 붙으면 보통은 버가드 커파트 경강점인데 이 앞에 모음이 아가 있으면요, 이게 중복점이 되는 거예요. 핫다바르. 아쉐르 있었다, 하야 임했던 3인칭 완료, 엘 누구누구에게, 그 다음에 이르 처음에 무성 셰바 두 개 내리 찍은 거는 무성 유성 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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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그래서 이르 메야후 예레미야죠. 예레미야에게, 그리고 메 에트 누구누구 여호와로부터 메 전치사 붙었죠. 레모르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 1절 한번 읽어볼까요? 1절 멋있게. 자, 하타바르 아쉐르 하야 엘 이르 메야후 메에트 아도나이 레모르. 자, 이렇게 말씀하고, 아모드 서라. 아모드 이거는 이제 서라 배 어디 어디에, 샤아르는 문이죠. 문에 서라. 만약에 바샤르는 그 문에 서라고, 베샤르는 이너 그 문에, 그냥 문에 서라. 베트 예후다 여호와의 집, 성전이죠. 베트는 보통 집인데 이제 어떨 때는 성전도 되고 그렇죠. 집이 성전이니까 여호와의 집이 성전 의미상으로 여호와의 성전의 문에 서라. 그리고 וקרא 외쳐라. 너는 외쳐라. 버카탈이죠. 버 그리고 완료형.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버카탈 경우는 앞에 이 명령형이잖아요. 아모드 서라. 그래 이것도 너는 외쳐라. 이렇게 명령형이 돼요. 샴 거기서 에트 하타바르 그 말씀을 거기서 외쳐라. 하세 이 말씀이죠. 하타바르 하세 두 개 다 정관사 붙어서 attributive 연계 붙여서 해. 쉽게 말하면 수식한다는 거죠. 이 말씀을 외쳐라. 그리고 ואמרת 말하라. 그리고 말하는데 내용이 이제 이 말씀이에요. שמעו 들으라. שמע죠. 들으라. 너희는 들으라. 뭐 명령형이죠. דבר אדוני 여호와의 말씀을 כל 모든 여호다 유다. 오늘 말씀 굉장히 쉽네요. 쭉 이해가 되네요.
그리고 הבאים 들어오는 자, 모든 유다인들 들어오는 자, בה 여기 드디어 나왔네요. 여기 בשערים 문들, 이 문들, 여기는 in the 문들, in the죠. 바는 여러분 전치사 배울 때 בשער하고 in a gate하고 in the gates, 요거는 여기 바 파타가 붙으면 the가 들어간 거예요. 자, 그 문들, 이 문들을 שערים이죠, 그죠? 이 문들 여러 가지 이제 문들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ל 문들로. 그리고 השתחוה, השתחווה는 이제 뭐 어떤 사람 하바 또는 뭐 여러 가지 어근을 보는데 그냥 השתחווה 자체가 이제 경배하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השתחווה 여호와를 경배하러 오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라, 이제 그 말씀이죠. 그래서 이거는 성전 설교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여기 있죠. 자, 읽을까요? 자, עמוד בשער בית אדוני וקראת שם את הדבר הזה ואמרת שמעו דבר אדוני כל יהודה הבאים בשערים האלה להשתחוות. 보통 유대인들은 הבות 바를 읽어줍니다. 그래 해도 되고요. להשתחוות 이래도 되고요. לאדוני 여호와를 경배하라. 자, 3절부터 이제 하나님 말씀이죠. כה אמר אדוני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신다 이같이. 그래서 합해가지고 כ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אלוהי ישראל 이스라엘 하나님. 오늘 문장은 딱딱 떨어지네요. 그리고 היטיב יטב는 좋게 하라 이 말이고, 해는 히필형이고 우는 명령형이고, 그죠? 너희는 좋게 하라 이 말이죠. 잘해라. 너희 דרכיכם 너희 길들을. 보통 이제 דרך는 길이고요. 물론 דרך 자체가 behavior 행위라는 말도 있어요. 그런데 바로 뒤에 또 행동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מעלל은 행동이에요. 그래서 구분해 주면 좋겠죠. 어떨 때는 보면 뭐 번역 성경들이 דרך를 너무 행위라고 하는데 물론 behavior라는 뜻은 있어요. 그러나 1차적인 뜻은 그냥 길, 너의 길, דרך, 너의 길들과 그리고 너희 מעלל 행위들, 행동들을 좋게 하라, 선하게 하라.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3절에 저는 바르게 하라. 왜냐하면 יטב가 바르게 하다, walk right, 바르게 하라 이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괜찮죠. 영어 성경에는 뭐라고 해놨는가 볼까요? 영어 성경에는 amend 수정하라 또는 뭐 correct 고쳐라 뭐 그렇게도 해놨고요. 영어 성경 끝인가요? 예. 그래서 하여튼 뭐 영어 성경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좋게 하라, 하여튼 선하게 하라. 그리고 ושכן אשכנה 그러면 내가 거할 것이다. 여기 샤카는 이제 거주하다 이 말이죠. 내가 거할 것이다. אתכם 너희에게 במקום 그 장소, 여기 in the place죠. 그 장소에 הזה 이 장소 this place 이 장소에 거할 것이다. 자, כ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אלוהי ישראל היטיבו דרכיכם ומעלליכם ואשכנה אתכם במקום הזה 이렇게 읽으면 되겠고요. 자, 4절. 그래서 אל 하지 마라. 여기 보면 בטח는 신뢰하다 이 말이야. trust. 그죠? 너희는 2인칭 복수. 너희는 신뢰하지 마라. לכם 너희를 위해서 너희에게. 그리고 אל דברי. דברי는 이제 말씀이겠죠. 또는 말. 사람의 말이니까 그냥 말들을 의지하지 마. 그 다음에 שקר는 거짓말이에요. 하가 붙었으니까 그 거짓말. 예, 하 그리고 발음한 중복점 השקר 그 거짓말들에 너희는 신뢰하지 말아라. לאמור 말하기를 이제 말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היכל 성전이다. אדוני 여호와의 성전이다. 세 번이나 나오네요. 그죠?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그것들은 자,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무슨 말이냐면 오늘날 치자면요 이런 뜻이겠죠. 여러분들 교회 갔는데 교회를 향해서 이게 하나님의 성전이다. 뭐 그렇게 말하면 그게 틀렸습니까? 맞죠, 사실은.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그 이유는 이제 다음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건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성전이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또 건물을 다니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않으면 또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구약의 무서운 말씀들이죠. 자, 4절. אל תבטחו לכם אל דברי השקר לאמור היכל אדוני היכל אדוני היכל אדוני המה. 그렇게 하더라도 너희는 신뢰하지 마라, 믿지 마라. 자, 이는 왜냐하면 이 만일에 너희가 היטב 만일에 좋게 한다면, 바르게 한다면 앞에 나왔던 거죠. 그리고 היטיב 요거는 이제 부정사 to correct, to make right 이런 뜻이니까 그리고 너희가 2인칭이니까 너희가 참으로 바르게 한다면 뭐를요? את דרכיכם 너희 길을 그리고 מעלליכם 너희 행위를 이거 딱 떨어지게 나왔죠. 그럼 너희 길과 너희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거나 부정사 절대형 딱. 부정사 절대형이라는 건 히브리어에서 제일 강조하는 거예요. 부정사에 여기 한 번 더 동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은 바르게 하기를 너희가 바르게 한다면, 그래서 참으로 바르게 한다면 이 강조형을 써줘야 돼요. 너희 길들과 너희 행위들을. 그러면 אם עשו 그렇게 한다면 또 그렇게 한다면 또 עשה 만일에 עשה라는 거는 여기 부정사죠. 이것도 절대형이네요. 강조형. 그래서 행하기를 또 너희가 행한다면, 이것도 부정사고 이것도 동사고. 그래서 너희가 참으로 행한다면 משפט 공의 사이에서 בין איש 사람과 ובין רעהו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참으로 공평 공의를 행한다면 이제 그런 뜻이죠. 공의를 참으로 행한다면 이 말이죠. 자, 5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자, כי אם היטיב תמיבו את דרכיכם ואת מעלליכם אם עשה תעשו משפט בין איש ובין רעהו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6절 오늘 몇 절? 7절까지인가요? 예. 그 다음에 6절 גר. גר는 뭐 여러분들 이방인들 뭐 이런 사람들이죠. גר. גור가 보통 뭐 이렇게 돌아다니다 이런 말이니까요. יתום은 이제 고아입니다. אלמנה는 알만한 과부, <laughs> 고아를 알만한 그렇게 이제 בתולה는 여자고요. 그래서 고아와 과부는 늘 붙어 다니죠. 그래서 יתום과 אלמנה 그런 또 이방인들을 לא 그 다음에 עשק, עשק는 학대하다 이런 말이에요. 너희가 학대하였다. 그리고 דם은 피죠. נקי는 무죄한 자의 피를, 예, 그리고 너희는 שפך은 흘리다 이 말이에요. 너희들이 예, 흘리지 마라. 그러니까 이게 그 말은 이제 교회 다니고 이러는 사람들이, 예, 성전에 다니는 사람들이 성전은 다니는데 고아와 과부도 안 돌아보고, 성경에서 분명히 출애굽기 22장 22절 이런 데 보면 고아와 과부 하나님이 돌아보신다. 그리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한다 했는데, 그러니까 삶이 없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또 이방인들, 제일 약한 사람들이 게르하고 야톰하고 알마나예요. 게르는 나라가 없는, 나라가 약한 거고, 야톰은 부모가 없는 거고, 알마나는 남편이 없는 거고. 그래서 구약에서 가장 약한 그 시대의 사람이 게르, 야톰, 알마나예요. 그래서 이것은 약자의 대표죠. 오늘날 치자면은 뭐 오늘도 뭐 고아들 있고요. 그 다음에 과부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방인들, 외국인들도 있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עשק, 굉장히 학대하고 굉장히 압제했다는 거예요. עשק는 oppress, 예, 압제. 그리고 무죄, 죄 없는 사람이 이렇게 피 흘리는 거, 죽이는 거, שפך 흘리게 한 거, 이런 거, 뭐 어떤 권력을 가지고 또는 뭐 어떤 나쁜 목적을 가지고 이런 것, 이런 것들을 행하는 자체가 하나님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במקום 장소인데 הזה 이 장소 두 개 다 여기 중복음입니다. במקום이 아니고 במקום 앞에 모음이니까 그래요. במקום 그 다음에 하 여기도 모음이 הזה 그래서 그 장소에서 그리고 אחרי 다른 אחרי가 나오면 전부 이거는 이방신이에요. 예, 다른 신들이니까 이거는 다른 신들 אחרי אחרי는 참 쫓다고 요 אחר가 나오죠. 다른 신들을 뒤를 쫓았다 이 말이죠. 그리고 לא תלכו הלך 너희는 걷지 않았다 그죠? 라 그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서 갔고 걷지 않았고 그 다음에 악한 너희를 위해 악한 길을 네, 가지 않으면 지금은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게 그런 신들을 가지 않는다면 너희를 위해서 악한 길로 따라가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앞에 말씀하셨잖아요. 너희 길을 참으로 바르게 하고 그리고 너희가 참으로 바르게 행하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고아 과부를 갖다가 이렇게 압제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무지한 자 지금 하고 있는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피를 흘리지 않으면 그리고 이 장소에서 교회는 오는데 하나님을 예배는 하는데 삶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 아니고 이방신, 돈을 따른다든지 권력을 따른다든지 어떤 뭐 세상의 삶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전이다 성전이다 그렇게 하는 거 믿지 말아요. 우리가 성전이 되어야 된다. 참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그런 거룩한 삶이 되어야 오늘 말씀 진짜 무서운 말씀이에요. 자, 6절. 자, גר יתום ואלמנה לא תעשוקו ודם נקי אל תשפכו במקום הזה ואחרי אלוהים אחרים לא תלכו לרעכם. 여기 이제 여기서 음절이 끊어지죠. 히브리어는 뭐 הלך가 딱 붙어도 음절이 끊어지면 발음이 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הלך가 תלכו 이러면은 הלך로 이러면 생각이 안 되잖아요. 자, 7절 이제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그래서 שכן 그리하면 내가 거한다 אתכם 너희에게 그리고 במקום 그 장소에 이 장소죠. הזה니까. 그리고 בארץ in the land 그 땅에 그리고 נתתי 내가 주었던 לאבות 조상들이죠. 너희 조상들에게 그리고 למן עולם 영원부터 מן עד는 영원부터 עד 영원까지 그렇게 שכן 거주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돌이키면, 그러니까 진짜 성전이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언약적인 약속을 지켜야 되죠. 진짜로 우리가 성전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이건 언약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삶을 등한시하거나 뭐 삶을 율법화하거나 그러면 안 되고, 하나님과 언약은 삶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래서 우리가 성전이 돼야 된다. 그래야 뭐 성전이 참으로 하나님 성전이다. 여기 보면 ושכנתי אתכם, 그냥 한번 읽어봐야 되겠네요. ושכנתי אתכם במקום הזה בארץ אשר נתתי לאבותיכם למן עולם ועד עולם. 오늘 말씀은 1절부터 한번 쫙 읽어봐야 되겠네요. 그죠? 그냥 한번 쫙 읽어드릴게요. 느낌으로 한번. הדבר אשר היה אל ירמיהו מאת אדוני לאמור עמוד ושער בית אדוני וקראת שם את הדבר הזה ואמרת שמעו דבר אדוני כל יהודה הבאים בשער האלה להשתחוות לאדוני. כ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אלוהי ישראל היטיבו דרכיכם ומעלליכם ושכנתי אתכם במקום הזה אל תבטחו לכם אל דברי השקר לאמור היכל אדוני היכל אדוני היכל אדוני המה כי אם היטיבו את דרכיכם ואת מעלליכם אם עשו תעשו משפט בין איש ובין רעהו גר יתום ואלמנה לא תעשוקו ודם נקי אל תשפכו במקום הזה ואחרי אלוהים אחרים לא תלכו לכם ושכנתי אתכם במקום הזה בארץ אשר נתתי לאבותיכם למן עולם ועד עולם. 예, 좀 의미를 살려서 읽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읽는 거 열심히 하시고요. 히브리어는 읽기가 거의 실력이에요. 예, 읽는 거 보면 이게 눈에 보이는 거 문법이 보이고 단어가 보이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기 연습도 많이 하시고 그 할아버지 발음하는 거 그것만 듣지 마시고요. 할아버지 랍비 발음만 듣지 마시고 젊은 랍비도 있고 뭐 발음은 많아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발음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꼭 여러분들이 뭐 유대인 발음이 꼭 맞다고 볼 수가 없어요. 유대인 발음들도 발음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칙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읽으면 돼요. 뭐 ושכנתי 틀리지만 않게 문법적으로 אתכם 또 너무 그냥 코프 발음 אתכם 뭐 이런 식으로 읽으면 좀 너무 좀 그렇고요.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18장까지 이제 읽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70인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부터 70인역을, 자, 70인역을 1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절. 1절에 아예 없어요. 하다바라죠. 그러니까 1절은 아예 그냥 이게 보니까요. 1절 필기를 좀 해야 되는데 1절은 아예 없다. 그래서 좀 잘못되어 있다. 70인역이 1절은 아예 없다. 번역을 안 했는지 뭐가 훼손됐는지 그렇다 볼 수 있죠. 자, 2절은 보면 들으라. 주의 말씀을 유다의 모든 족속들아. 2절도 다르죠. 2절도 완전히 다릅니다. 왜 이렇게 됐는지는 모릅니다. 근데 ἀκούσατε 들으라 λόγον κύριου 여호와의 말씀을 파사 모든 유다 사람들아. 요거는 그대로네요. 들으라고. 2절은 그대로고요. 2절은 그대로고 1절은 훼손됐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자, 3절에 보면 τάδε λέγει Κύριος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여기까지는 맞고요. 제바오트가 빠졌죠. 그리고 하나님은 ὁ Θεός 이스라엘. 아, 여기 참 단어장 제가 있죠. 단어장 이거 보시고요. 단어장을 보시면서 자, 그래서 단어장을 보면 그리고 하나님 오늘 단어는 좀 쉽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διόρ διό 그다음에 λεθώσατε 싸맨사테니까요. 디오 디오르토 이 말이 이제 야타브를 번역하는 건데 바르게 하라, 굳게 하라, 너희는 바르게 하라. τὰς ὁδοὺς 길들 ὑμῶν 우리 너희 길들을 그죠? Your 그리고 τὰ ἐπιτεύματα, ἐπιτεύματα, ἐπιτεύματα가 너희 일 마알을 번역한 거예요. ἐπιτεύματα 너희 길 행위를 바르게 하라. κατοικοῖ 내가 거주할 것이다. 잠깐 ἐν τῷ τόπῳ τούτῳ 이 장소에서 그 말이고 뭐 특별히 다른 게 있나요? 예, 그러면 너에게 반만큼 이 장소에서 내가 잠깐 뭐 특별히 3절은 뭐 틀린 건 없고요. 번역이 μὴ πεποιηθάτε πείθω는 πείωμαι πείθω 신뢰하다 이 말이죠. 신뢰하지 말아라. τάτε 여기는 imperative perfect 명령형 완료형 2인칭 너희는 신뢰하지 마라. ἐπ᾽ ἑαυτοῖς 너희 자신을 ἐπὶ λόγοις 말들 ψεύδεσιν 거짓말 δέτε 이하 παράπαν 모든 παράπαν 자체가 여기 나오죠. παράπαν은 all together 함께 그리고 οὐκ 그다음 ὠφελήσουσιν ὠφελέω가 여기 나오죠. 돕다 뭐 유익이 되다 도움이 되지 않는다. 너희에게 ὑμᾶς λέγοντες 말하는 것이 ναὸς κυρίου 주님의 ναός는 성전이죠. 성전은 해칼이고 성전에 주님의 성전이라고 말하는 거. 근데 여기 보면 주님의 성전이다, 성전이다 이게 세 번 나오잖아요. 여호와의 성전, 여호와의 성전, 여호와의 성전. 그런데 여기는 보면 두 번밖에 안 나오죠. 너희가 두 번밖에 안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강조를 똑같이 안 했어요. 7장 4절도 성전이 두 번밖에 없어요. 세 번이 돼야 되는데 70인역에서는 두 번. 이것도 일치하지 않죠. 본문을 이렇게 이제 70인역 쭉 읽어보면요, 번역을 알 수 있죠. ὅτι 그리고 εὰν 만일에 διορθοῦντες 바르게 한다면 διορθώσετε 참으로, 이게 이제 참으로 바르게 하라. 이게 분사잖아요. 헬라어로는 부정사로 안 되니까 분사 동사로. 그래서 이거 쓴 의미는 요걸 이제 참으로 바르게 하라. 요거 부정사 절대형을 따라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노력했습니다. 참으로 바르게 해라. 너희는 τὰς ὁδοὺς ὑμῶν 너희 길들을, 그리고 τὰ ἐπιτεύματα 너희 행위를, 그죠? 그리고 행하라. 참으로 행하라. 참으로 행하라. 이제 행하기로 행하라. 그 다음에 χρῆσιν 바르게 ἀνὰ μέσον 사람들과 그리고 ἀνὰ 가운데 πλησίον 이웃 사이 사람과 사람 속에서 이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 말이죠. 자, 5절도 재밌는 거는 부정사 절대형이 분사 동사로 연결됐다. 이게 신약에 자주 그렇게 나와요. 어떨 때는 너희가 아무리 들어도 뭐 ἀκοῦντας, 뭐 ἀκούω, 뭐 ἀκούετε, 뭐 하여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6절에 그리고 προσελύτων, 여기에 이제 προσέλυτος가 proselyte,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이방 개종자라는 뜻인데 이거는 100% 같지는 않아요. 게르는 그냥 제가 볼 때는 προοίκοι, 이방인과 나그네 할 때 그렇게 번역해 주는 게 좋은데 προσέλυτον은 6절도 꼭 맞진 않아요. 6절도. 그러니까 이 번역이 게르는 그냥 이방인이에요. 이거는 이제 이방 개종자고요. 그리고 καὶ ὀρφανῶν, ὀρφανῶν은 ὄρφανος 고아죠. 그리고 χήρα는 χήρος, 그리고 과부고, 그래서 개종자, 그리고 고아 과부들을 μὴ καταδυναστεύσητε, 동사 아마 제가 써놨을 건데 καταδυναστεύω가 압제하다. 아사크에 대한 히브리어 번역이죠. 요거는 거의 뭐 같다고 봐야 돼요. καταδυναστεύσητε. 그리고 αἷμα 피죠. ἀδώνω는 무죄한 피를 μὴ ἐκχέετε 흘리지 마라. 그죠? ἐν τῷ τούτῳ 그 장소에서, 이 장소에서. 그리고 ὀπίσω θεῶν 따라가는 거죠. ἀλλοτρίων 다른 신을 따라서 πορεύεσθε 2인칭이죠. 너희는 따라가지 마라. εἰς κακόν 너희를 위한 악을 행하려고 따라가지 마라 그 말이고, 오늘 19분부터 오늘은 헬라어가 훨씬 쉽네요. 19분부터 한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κατοικέω 거주하다, 그죠? κάτω οἰκέω 그러면 너에게 거주할 것이다. ἐν τῷ τούτῳ 이 장소에서, ἐν τόπῳ가 장소고 참 τούτῳ가 이 장소죠. This place 이 장소에서, τόπῳ τούτῳ 이 장소에서 ἐν γῇ 땅, 그 땅은 ἔδωκα 내가 주었다. τοῖς πατρά 조상들, 너희 조상들에게 ἐξ αἰῶνος 영원부터 영원까지 줄 것이다. 그렇게 따라가면, 자, 헬라어도 한번 읽고 마쳐야 될 것 같네요. 오늘은 뭐 헬라어도 재밌고 뭐 다 재밌죠. 예. 근데 1절은 빠졌고 2절은 틀리고 4절은 비슷하게 했고 5절도 따라 하려 했고 6절은 같지 않고 하여간 뭐 엄청나게 예. 그래서 헬라어도 여러분들이 이제 눈에 확 들어올 거예요. 1절부터 1절은 아예 빠져버렸어요. Ἀκούσατε λόγον Κυρίου πᾶσα ἡ Ἰουδαία, τάδε λέγει Κύριος Θεός Ἰσραὴλ διορθώσατε τὰς ὁδοὺς ὑμῶν καὶ τὰ ἐπιτεύματα ὑμῶν καὶ κατοικέω ὑμᾶς ἐν τῷ τόπῳ τούτῳ. 4절. 4절. Μὴ πεποιηθάτε ἐπ᾽ ἑαυτοῖς ἐπὶ λόγοις ψευδέσιν ὅτι τὸ παράπαν οὐκ ὠφελήσουσιν ὑμᾶς λέγοντες ναὸς Κυρίου, ναὸς Κυρίου ἐστιν. 5절. Ὅτι ἐὰν διορθῶντες διορθώσετε τὰς ὁδοὺς ὑμῶν καὶ τὰ ἐπιτεύματα ὑμῶν καὶ ποιῶντες ποιήσετε κρίσιν ἀνὰ μέσον ἀνδρὸς καὶ ἀνὰ μέσον τοῦ πλησίον αὐτῷ καὶ προσελθὸν καὶ ὀρφανὸν καὶ χήραν μὴ κατεδυναστεύσετε καὶ αἷμα ἀθώων μὴ ἐκχέετε ἐν τῷ τόπῳ τούτῳ καὶ ὀπίσω θεῶν ἀλλοτρίων μὴ πορεύεσθε εἰς κακὸν ὑμῖν.
καὶ κατοικίω ὑμᾶς ἐν τῷ τόπῳ τούτῳ ἐν γῇ ᾗ ἔδωκα τοῖς πατράσιν ὑμῶν ἐξ αἰῶνας καὶ ἕως αἰῶνας. 예, 이렇게 하고 28분 만에 마치도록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계속 오늘 아침에 또 성경이 많이 올라옵니다. 좋은 오늘도 구독자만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